요즘 유튜브 내에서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요 해물 안성탕면. 우리 유튜브 구독자 선배님들도 어, 푸우티비에서 해물 안성탕면 리뷰 보고 싶다고 말씀들 많이 해주셨어요. 원래 푸우는 해물 라면류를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제가 직접 해물을 넣어서 만들어 먹는 걸 좋아하지, 과거에 해물라면 먹었다가 실패한 적이 여러 번 있어갖고 해물라면류들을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만, 일단은 안성탕면이고 봉다리가 맛있게 생겼고 색깔에서 바다내음이 이빠이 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리뷰를 위해서 계란이나 파마늘 등을 넣지 않고 깔끔하게 라면만 끓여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 오백 밀리리터 넣으면 되네요. 물 오백 밀리리터. 아, 안에 근데 스프가 요 분말 스프 하나 들어있네. 따로 뭐 건더기 스프나 이런 게 따로 들어있진 않고, 음, 그냥 스프 하나 들어있네요. 스프부터. 자, 푸는 꼬들면을 좋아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해물 안성탕면이 완성됐습니다. 정확한 맛평가와 리뷰를 위해서 김치나 다른 반찬은 준비하지 않고 라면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일단 국물 맛으로 말씀드리자면 기존에 원래 안성탕면이 갖고 있던 그 특유의 안성탕면 그 스프 맛이 있습니다. 그 맛에 뭐 특출나게 해물 맛이 난다기보다 좀 이렇게 시원한 맛이 난다 그래야 되나? 시원한 끝맛이 있어요. 국물에서는 시원한 맛이 나기는 하는데 그 어떤 특정 해물 맛이 이렇게 나지는 않고 게 맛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음. 그 게 넣고 끓인 된장찌개 같은 음, 그런 시원함은 있어요. 근데 글쎄요, 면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그 안성탕면 특유의 그 면에서 나는 그 구수한 맛? 음, 그거 그대로 살아있고, 자, 정확하게 물 오백 밀리리터 맞춰서 넣었잖아요. 좀 짜요. 좀 짠데? 면발에서 먹을 때도 우리가 짬뽕이나 해물라면 같은 거 먹을 때 면을 먹으면 거기서 해물 맛이, 해물 향이나 맛이 나잖아요. 냄새는 게 향이 납니다. 음, 꽃게 향이 나는데 맛에서는 일도 안 납니다. 그냥 라면이에요. 근데 해물자가 맛에서는 안 느껴져요. 향에선, 음, 충분히 느껴지는데 국물은 확실히 시원합니다. 근데 면에서는 해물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가장 큰 아쉬움이 있다면, 어, 건더기 스프가 전혀 없는 거? 그냥 개미똥 같은 게 몇 개 붕붕 떠다니긴 하는데 전혀 네, 보이는 맛도 없고, 뭐 너구리나 다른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후레이크가 없으면 이렇게 건더기를 하나씩 넣어주기도 하는데 이건 꽃게 맛이 많이 나니까 꽃게 후레이크 건더기 같은 거 하나만 더 넣어줘도 뭔가 재밌게 먹을 수 있는 라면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조금 아쉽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미각이 뛰어나신 분은 아니고서야 이거를 면발만 먹고 해물라면이라고 맞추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스프에 들어있는 건더기를 발견했어요, 여러분들. 보이세요? 분명 건더기입니다. 와! 대박! 아무 맛도 안 나. 어, 아무 맛도 안 나. 음, 너무 작아서 그런가? 면 먹어보면 그냥 라면이에요. 일반 라면. 밥을 말아봐야죠. 또 이 라면에는 밥을 말아봐야 이 면과의 조합이 있고 밥과의 조합이 있거든요. 어, 밥이랑과의 조합은 어떤지 한번 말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이게 여러분들 제가 알았어요. 이제 해물 안성탕면은 밥이야. 어. 해물 안성탕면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봤는데요. 가장 큰 장점은 밥이랑 말아 먹었을 때 참 잘 어울린다. 국물 맛이 시원해서 되게 밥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제가 정확하게 오백 밀리리터 이렇게 계량해갖고 라면 끓였잖아요. 그래서 국물만 먹었을 때는 그렇게 짜다고 못 느끼는데 면을 이렇게 먹었을 때는 면 자체도 짜고 해물 맛이 전혀 나질 않아요. 그리고 이제 안에 들어있는 뭐 후레이크나 아니면 별도로 이런 고명 같은 게 하나 정도 들어가져 있으면 먹고 나면 어 그, 그 해물 건더기가 나올 거다라는 이런 어떤 기대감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런 재미가 전혀 없습니다. 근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밥이랑 말았을 때 너무 맛있고 뭐 라면이 맛없긴 힘드니까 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 이럴 때 다시 사 먹으실 건가요? 사 놓은 건 다 먹겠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은 극히 개인적인 의견이며 푸우의 해물 안성탕면 점수는 십 점 만점에 육 점 오 점. 솔직히 건더기만 들어있었어도 팔 점 줬을 거야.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뿅!